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뭐 주간 쿠밍가는 아니지만 쿠밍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현재 제한적 자유계약 선수인 상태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쿠밍가의 현재 생각은 계속 평행선을 달리고 있죠. 그래서 왜 이 두 측에서 서로의 입장 차이를 줄이지 못할까 여러 외신도 한번 찾아보고 한번 결론을 내봤습니다. 자, 일단 지루한 줄다리기가 이어지고 있죠. 팀과 선수가 계속해서 서로 이견을 좁히지 못한다는 건 결국 금액 차이가 가장 큽니다. 물론 뭐 계약 기간의 격차도 있겠지만 제일 큰 건 돈의 규모 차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루한 줄다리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쿠밍가 앞에 놓인 옵션은 두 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쿠밍가가 뭐 능동적으로 결정을 할 수 있다기보다는 이제는 쿠밍가의 운명은 요 두 가지로 정해졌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서로 다른 팀과 sign and trade하는 방법이 있죠. 또 하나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로 뭐 복귀하는 셈입니다. 그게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이는 것이든 뭐 아니면 뭐 2년 계약을 하든 아니면 2+1 계약을 하든 다음 시즌에 워리어스 유니폼을 입고 뛰는 것, 요 두 가지가 주요 골자라 할 수가 있겠죠. 뭐 간단합니다. 즉 다른 팀을 가는 건데 다른 팀을 그냥 이적하기보다는 불가능하고 sign and trade로 이적을 하거나 아니면 워리어스 잔류가 되는 거죠. 자, 일단 두 번째 이슈는 여전히 금액 차이가 크다는 점입니다. 워리어스의 최고 오퍼는 2년 40밀 수준이라고 해요. 네, 그렇다면 결국 연평균 20밀 정도이고 그 이상은 죽었다 깨어나도 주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쿠밍가는 연 30밀짜리 계약을 원한다는 게 현재 중론입니다. 자, 그렇다면 총 금액에서 10밀, 1000만 달러, 즉 160억, 150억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연 평균 10밀 차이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간극이 크다고 볼 수가 있죠. 시카고 불스 상황과 비슷합니다. 조시 기디는 30밀을 원하고 시카고 불스는 20밀 이상 줄 마음이 없는 거죠. 똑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오퍼는 1년이 아니라 2년일까요? 자, 이 2년은 RFA, 즉 제한적인 자유계약 선수에게 제시할 수 있는 최단기간이에요. 그러니까 최소 2년은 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의중은 2년에 한 40밀 계약 맺어놓고 그 다음에 트레이드를 하거나 아니면 쿠밍가가 터지길 바라는 거죠. 자, 반대로 제가 늘 말씀드렸던 1년 7.9밀짜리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qualifying offer를 쿠밍가가 받아들일 수 있게 돼요. 그렇다면 단년 계약이 되지만 트레이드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2년의 연장 계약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딱 제시해서 얘를 트레이드 칩으로 쓰겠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세 번째 이슈는 뭘까요? 우선 sign and trade에 대해서 골든스테이트는 분명한 관심이 있습니다. 다만 이 트레이드를 단행했을 때 요구 자산이 굉장히 높다는 게 문제이고 관건이죠. 그리고 sign and trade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 이유입니다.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다른 팀에게 조나단 쿠밍가를 내주는 대가로 본인들이 받고 싶어하는 건 최소 1라운드 pick 한 장, 그 다음에 훌륭한 영건, 그리고 악성 계약이 아닌 아주 계약이 잘 뻗어나가 있는 베테랑 정도를 데려오고 싶어하는 거죠. 여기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두 가지가 상충하는 겁니다. 나는 쿠밍가를, 우리는 쿠밍가를 연평균 20밀 초과하는 선수로 절대 보질 않는데 sign and trade를 했을 때는 이 정도는 받아와야겠어. 어떻게 본다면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이런 자산을 갖고 sign and trade를 하겠다라는 의중을 내비치는 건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우리가 쿠밍가 싫어도 안고 가겠다. 두 번째는 sign and trade 딱히 생각 없다. 만약에 쿠밍가를 데리고 갈 거면 우리가 이 정도 비싼 금액은 받아야겠다. 세 번째, 그래, 야, 쿠밍가 망할 때 망하더라도 같이 망하자. 저는 이 세 가지 중에 뭐 하나이거나 아니면 이 세 가지가 조금씩 묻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sign and trade가 일어날 가능성은 현재로서 크게 높지 않다고 볼 수가 있고, 현재로서는 쿠밍가가 적당한 계약 기간, 그러니까 1년짜리 qualifying offer를 수락하기보다는 2년 혹은 2 플러스 1년 정도의 계약을 하지 않을까. 그 가능성이 가장 높다. 저는 이렇게 내다봅니다. 자, 그렇다면 쿠밍가는 세상 물정을 모르는 철부지일까요? 아니면 과욕일까요? 아니면 정당한 본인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일까요? 제일런 존슨의 5년 150밀 계약을 쿠밍가는 원하고 있습니다. 제일런 존슨은 애틀란타 선수이고 쿠밍가가 원하는 만큼 5년 150밀짜리 계약을 맺었죠. 그리고 제일런 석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하지만 이미 쿠밍가는 2024년 워리어스가 제시한 연 30밀짜리 계약을 이미 거절한 전례가 있습니다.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점프하면서 후회할 겁니다. 자, 그로부터 1년 뒤 FA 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어 있습니다. 뭐 undercap 팀들이 거의 없고요. 지금 이 상황이라면 2025년 여름에 제한적 자유계약 선수가 된 선수들은 정말 운이 없는 겁니다. 정말 쇠복이 너무너무 없는 상황을 맞이했어요. 일단 에런 터너라는 쿠밍가의 에이전트는 우리는 30일 제한 거절한 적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거짓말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 30일 제한 거절한 적 없는데 지금 30일짜리 제한을 주면 우리가 받아들일게. 이런 의미일 수도 있고, 저는 쿠밍가 측에서 약간의 엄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디 애슬레틱이라는 매체가 있잖아요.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외신을 찾아보니까 현역 NBA 프런트 직원 16명에게 쿠밍가의 적정 계약 금액과 기간은 얼마이냐 라고 설문조사를 했는데, 평균적으로 산출한 쿠밍가의 적정 금액은 연평균 20.3밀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쿠밍가 캠프에서 원하는 것보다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현재 매긴 가치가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연평균 17밀에서 25밀까지 다양한 답변이 나왔다고 해요. 우선 이 16명 가운데 2년 계약을 제안한 인물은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 거의 없었고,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2년 계약은 힘들다고 본 거죠. 3년 계약이 제일 많았습니다. 무려 10명, 절반 이상이죠. 16명 가운데 10명. 그리고 5명은 플레이어 옵션을 포함시킨 거죠. 2 플러스 1짜리 계약을 10명에 제안한 겁니다. 나머지 5명은 그냥 3년 혹은 뭐 팀 옵션. 2 플러스 1의 가능성이 높은 이유는, 그리고 이 계약이 합당해 보이는 이유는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salary가 전부 다 2년 뒤에 끝납니다. 스테픈 커리와 다 맞춰놓은 거죠. 그렇다면 쿠밍가 역시도 지금 쿠밍가의 나이를 감안했을 때 2 플러스 1이면 정말 정말 쿠밍가가 큰 부상을 입거나 지금보다 더 땅을 밟고 가지 않는 이상 90% 이상은 opt out해서 FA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 팀에게도 뭐 오케이, 쿠밍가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실제로 현역 프런트 16명 가운데 10명이 3년, 그리고 그 가운데 절반이 플레이 옵션을 포함한 2 플러스 1 계약이 합당하다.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리고 4년 계약도 4명이나 있었습니다. 쿠밍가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커리 시대 이후에 충분히 터질 수 있다. 4년 계약을 제시한 인물이 4분의 1, 4명이었고, 5년 계약을 제안한 인물이 1명 있었어요. 그런데 5년에 125밀입니다. 연평균 25밀. 그러니까 쿠밍가가 원하는 금액과 워리어스가 바라는 금액에 딱 사이로 해서 5년짜리 때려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프런트도 있습니다. 과연 본인이 워리어스의 프런트일 때 저렇게 계약을 제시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5년 1명, 2년 1명, 3년 10명, 4년 4명이었습니다. 자, 브렛 시겔이라는 전문가가 쿠밍가의 복귀 시나리오를 이야기했습니다. 디 애슬레틱 설문조사와 좀 뭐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3년에 약 70밀에서 80밀짜리 연장 계약을 맺는 거죠. 연평균 한 23밀에서 27밀이니까 저는 이 정도면 쿠밍가가 만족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2년에 40에서 45밀, 그러니까 실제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매긴 그 금액 언저리입니다. 2년에 40밀이면, 45밀이면은 워리어스의 뭐 이번 오프시즌이 완전히 힘들어질 수가 있긴 한데, 어쨌든 2년에 40에서 45밀 연장 계약. 세 번째는 둘 다 파국으로 가는 거죠. 7.9밀짜리 qualifying offer를 수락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쿠밍가는 불편한 동거, 그리고 1년 뒤에 쿠밍가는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되는 거죠. 브렛 시겔이 내다보기로는 2년 40에서 45밀 연장 계약의 가능성이 현재로선 가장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브렛 시겔이 제안한 복귀 시나리오 세 번째 qualifying offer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이 qualifying offer 자체는 뭐 원소속팀이 당연히 그 선수를 붙잡기 위해서 일단은 제시를 하는 건데 다른 팀의 오퍼 시트 제출이 없잖아요. 그리고 소속팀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연장 계약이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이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이는 순간 쿠밍가는 1년 뒤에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가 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는 아니죠. 자, 우선 qualifying offer의 수락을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 벤 고든. Qualifying offer 2008년에 시카고와 1년 6.3밀에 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듬해에 디트로이트와 5년 58밀 계약을 맺었죠. 벌써 17년 전이니까 16년 전 대성공이죠. Qualifying offer를 받으면서 시카고 불스와 다소 불편한 동거를 하고, 네, 그리고 같은 센트럴 디비전에 있는 디트로이트와 5년 58밀 계약을 맺었으니 qualifying offer의 수락을 성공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렉 먼로도 마찬가지죠. 자, 그렉 먼로 2014년에 디트로이트와 1년 5.5밀짜리 qualifying offer를 수락합니다. 그리고 이듬해에 밀워키와 3년 50밀 계약을 맺었고 2014년에 연평균 17밀짜리 계약이니까 이 역시도 대성공. 세 번째, 포르징기스도 있습니다. 포르징기스는 2019년 댈러스와 1년 4.5밀짜리 qualifying offer를 수락을 하고요. 그리고 이듬해에 댈러스와 무려 5년에 158밀짜리 계약을 맺게 됩니다. 역시나 성공을 한 거죠. 그리고 너렌스 노엘이 있습니다. 너렌스 노엘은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실패한 사례로 남게 됐죠. 자, 2018년에 댈러스와 1년 4.1밀짜리 qualifying offer를 수락합니다. 왜 qualifying offer를 수락했냐? 결국에는 댈러스 측에서 제안한 금액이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인데 놀랍게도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이듬해에 OKC와 1.75밀짜리 FA 최소 금액 계약을 맺습니다. Qualifying offer를 수락한 대표적인 실패 사례로 남아있고, 물론 그 이후에 뉴욕 닉스와 계약을 맺게 됩니다만 너렌스 노엘은 결국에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기회를 완전히 날려버렸어요. 물론 성공 사례가 실패 사례보다 더 많지만 지금 쿠밍가는 그 상황 자체가 좋지 않다는 거죠. 일단 스티브 커 감독과도 사이가 좋지 않고, 그리고 지금 너무 길게 끌고 있고, 또 쿠밍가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전력 보강이 쉽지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앞선 사례들과는 조금 더 결이 약간은 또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성공 사례도 제법 많은 qualifying offer지만 qualifying offer를 수락하면 선수와 팀은 1년간 다소간 불편한 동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어차피 팀은 나는 이 선수 이제 뭐 안 쓸 거야. 그냥 안 쓸래. 해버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선수도 아 그래? 나도 안 뛰어. 나 어차피 이 팀 떠날 거야 라고 할 수 없죠. 왜냐? 내가 1년 동안 이 qualifying offer를 수락하고 쇼케이스 해야 되는데 내가 계속 구단에 밉보이고 그 다음에 구단 정책을 위반하고 엇나가게 되면 본인의 몸값 떨어지는 겁니다. 내가 어떤 식으로든 그래도 프로페셔널함을 보이면서 플로어에 나가고 내 주가를 끌어올려야 벤 고든이나 그렉 멀로나 혹은 포르징기스처럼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지, 깽판 쳐버리면은 개판 되는 겁니다. 예, 혹은 너렌스 노엘처럼 돼버릴 수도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불편한 동거를 가져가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스티브 커 감독이 뭐 사임하거나 뭐 잘린다, 그리고 새로운 감독이 온다, 그렇다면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인 선수에겐 최상의 시나리오지만 그럴 가능성은 없죠. 자, 그래서 감정의 골이 깊어진다면 팀은 선수를 출전시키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선수가 아무렇게나 행동할 수도 없는 겁니다. 자, 다만 이 qualifying offer를 받아들이게 되면 트레이드 거부권은 선수가 가질 수 있게 되고, 또 1월 15일 이후에 트레이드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팀 입장에서는 qualifying offer를 받은 선수를 매물로 무슨 딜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과 선수 모두 다 딱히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sign and trade 가능성은 어떨까요? 우선 쿠밍가의 sign and trade를 놓고 한 세 팀 정도가 물망에 올라 있습니다. 시카고 불스, 피닉스 선즈, 새크라멘토가 주인공인데, 일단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아요 도순무가 중심이라고 해요. 시카고도 참 알 수 없는 구단이죠. 이 아요 도순무는 시카고의 로컬 보이입니다. 예, 그리고 현재 연평균 몸값이 8밀도 안 돼요. 그런데 이 선수 못 팔아서 날리고, 조나단 쿠밍가 캠프는 계속 시카고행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쿠밍가 캠프 쪽에서 더 적극적인 거죠. 자, 하지만 피닉스와 새크라멘토와는 다르게 현실적인 대화는 없었다고 하고요. 다만 변수가 있다면 시카고 프런트의 역량은 30개 팀 가운데 35위이기 때문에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딜을 또 할 수도 있습니다. 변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팀은 피닉스 선즈입니다. 자, 피닉스는 쿠밍가를 제법 적극적으로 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매물이 로이스 오닐, 그레이슨 알렌, 닉 리차즈, 오소 이고다로, 그 다음에 드래프트 지명권이라고 하는데, 자, 피닉스가 실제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측에 이 매물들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자, 하지만 이 선수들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관심도 없어 하거니와 이 정도 규모로 진행이 되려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쿠밍가뿐만 아니라 모제스 무디나 혹은 버디 힐드까지 포함을 시켜야 돼요. 그런데 피닉스는 버디 힐드를 받지 않겠죠. 왜냐? 노장이니까. 그렇다면 모제스 무디와 쿠밍가를 내보내야 되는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일단 이 제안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자, 쿠밍가의 금액, 만약에 연장 계약을 맺고 sign and trade가 된다면 salary rule로 인해서 쿠밍가의 몸값이 만약에 연평균 20밀이다. 20밀로 잡히지 않습니다. 10밀로 잡혀요. 산출되는 연봉이. 그래서 무디까지 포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일단 이 제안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피닉스의 저 매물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음을 표명했고요. 그리고 현재 가장 활발한 팀이 새크라멘토입니다. 새크라멘토는 데빈 카터, 말릭 몽크 뭐 이런 선수들 trade block에 올려놨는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이 말릭 몽크와 데빈 카터에 이미 관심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놓고 이야기하진 않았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당연히 키건 머레이나 혹은 키온 앨리스 같은 이런 영건들에게 더 큰 관심이 있겠죠. 자, 그런데 이와는 별개로 새크라멘토는 이미 쿠밍가 캠프와 만났습니다. 쿠밍가 캠프가 새크라멘토에 접촉을 했고 새크라멘토는 쿠밍가에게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다라는 이야기는 했다고 해요. 여기서 쿠밍가는 눈이 번쩍 뜨이죠. 아, 나는 돈도 중요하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시절 때처럼 들쭉날쭉하게 출전하고 플레이오프 때 뭐 DNP 되고 갑자기 주축들 다치면은 또 나가서 35분 뛰고 이런 것들에 지쳐질 수 있어요. 또 스티브 커 감독이 유망주들에게 뭐 이런 기회를 균등하게 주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새크라멘토가 돈보다는 쿠밍가에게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다, 너 주전으로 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이 쿠밍가 캠프를 움직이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하지만 새크라멘토는 키온 앨리스를 넣을 리가 만무합니다. 몸값도 싸고 또 새크라멘토 팬들의 이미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고 무엇보다도 농구를 잘하는 유망주죠. 새크라멘토가 절대 이 선수까지 뭐 내보낼 수 없는 노릇입니다. 디에런 팍스, 타이리스 할리버튼, 데이비온 미첼, 백코트에서 얼마나 많은 선수들을 트레이드로 내보냈습니까? 키온 앨리스까지 넣는다면 민심 폭발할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골든스테이트 역시 디비전 라이벌로 뭐 쿠밍가를 이적시키는 건 부담이 있을 수 있죠. 1년에 죽어도 좋아도 싫어도 4번은 맞붙어야 되기 때문에 새크라멘토의 딜과도 쉽진 않지만 쿠밍가 측이 일단 새크라멘토의 이적을 가장 적극적으로 바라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 쿠밍가 계약 관련 소식이 늦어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30개 팀 가운데 자유계약 시장 및 트레이드 영입이 아예 없는 유일한 팀입니다. 왜 그렇다면 이렇게 손 놓고 있는 걸까요? 당연히 쿠밍가의 계약이 선결돼야 되기 때문이죠. 일단 현 시점에서 알 호포드와 디앤서니 멜튼을 쿠밍가와 계약이 끝나기 전에, 이 이슈가 끝나기 전에 영입을 한다면 골든스테이트는 tax, 그러니까 사치세와 또 first apron에 더욱더 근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지출은 해야 되지만 쿠밍가와의 계약이 선결돼야 호포드와 디앤서니 멜튼에 대한 계약 조건도 정해질 수 있는 거지, 이걸 먼저 해버리면 결국 이 apron에 대한 부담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절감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선후 관계가 쿠밍가의 계약이 먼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 최선의 시나리오는 뭘까요? 일단 쿠밍가에게 연평균 20밀 지급합니다. 2+1이 됐든 아니면 2년이 됐던 연평균 2년 40밀 혹은 3년 60밀의 계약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second apron까지는 17밀의 여유가 생깁니다. 17밀. 그리고 이 17밀을 쪼개 써야겠죠.
알 호포드를 6밀 주고 taxpayer mid-level exception으로 영입합니다. TPMLE로 6밀을 주면 11밀이 남게 되죠. 이 11밀로 나머지 4명을 계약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15인 가운데 10명밖에 계약을 못했습니다. 5명 계약을 해야 돼요. 근데 이 5명을 17밀로 쪼개서 데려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쿠밍가에게 20밀을 줘야 되는데 반대로 쿠밍가에게 25밀 주잖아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5명을 12밀로 영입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쿠밍가에게 금액을 줄 수 있는 이 연평균 금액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2025년 오프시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겐 악몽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기회일까요? 쿠밍가에게도 마찬가지죠. 2025년 여름의 결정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만 현지에서는 8월 넘어서 9월까지도 이 상황이 이어질 것이고 팽팽하게 대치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쿠밍가도 굉장히 마음이 급해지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오프시즌도 완전히 망하게 되는 거죠. 자, 주간 쿠밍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쿠밍가의 결정이 어떻게 또 진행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자, 이상 조코피TV의 조현일이었고요. 저희 또 이민재 위원이 제작하는 색다른 영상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